2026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새해 첫날 특별한 영상으로 찾아왔습니다. 2026년 첫날 이것만은 꼭 하세요. 오늘 하루가 1년을 결정합니다. 오늘 하루 습관이 365일 반복됩니다. 2026년 1월 1일 오늘 이 세 가지만 실천하세요. 첫째, 오늘 단 한 번도 불필요한 사과하지 마세요. 죄송한데요는 2025년에 두고 왔습니다. 명백한 실수에만 사과하십시오. 새해 첫날부터 당신의 가치를 높이십시오. 둘째, 오늘 첫 대화부터 말끝을 명확히 하세요. 것 같습니다는 작년 말투입니다. 입니다로 2026년을 시작하십시오. 단호함이 곧 카리스마입니다. 셋째, 오늘 받은 첫 부탁 3초 멈추고 답하세요. 일정 확인 후 답변 드리겠습니다. 이 한마디가 2026년 당신의 가치를 올립니다. 시간을 두고 답하는 사람이 존중받습니다. 새해 첫날, 오늘이 가장 중요합니다. 지금 시작하십시오. 2026년 매일 새로운 전략 받으려면 구독과 알림 설정 필수입니다. 2026년 당신과 함께 성장하겠습니다.